감사합니다.
와, 정말 한 번 더 외쳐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진짜 저희가 보헤미안 랩소디 라젠카까지 들려드렸는데 저희가 약간 성공한 느낌이 뭐냐면 그 곳곳에 이제 아버님들이 와 계시거든요.
네.
<laughs> 아버님 분들이 그게 아니라 그 특유의 느낌 알죠?
이건 아버님들 사이에선 찐 반응이죠.
진짜 찐반응.
진짜.
오! 하는데 가성은 안 올라가는데
저희 아버지 같네요.
우리 아버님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뭐 매 부산을 저희가 공연 때문에 이제 여러 번 왔었지만 오늘 굉장히 어제 오늘 못 잊을 것 같아요.
네. 진짜 역대급이에요.
진짜요.
반응이. 아니 이게 우리가 이게 기준이 늘 기준이 부산이 되면 안 돼. 여기 오늘 뭐 드시고 오신 거예요? 아니 뭐 이렇게 스태미나에 좋은 음식을 많이 드시고. 아니 이게 무슨 거야. 아니 내가 봐도 돈을 드려야겠어 이분들한테. 어? 아.
정말 그럴 것 같아요.
진짜요.
그리고 아까 보헤미안 랩소디 하는데 이 문득 저희 경연 당시가 생각났어요.
네. 오.
그때 이제 퀸 특집, 그때 퀸 특집 맞죠?
아, 네네, 보고전에요.
맞아요. 퀸 특집 맞습니다. 그때 이제 그래서 막 코스프레도 하시고 관객분들 야광봉 같은 걸, 응원봉 같은 걸 들고
아, 맞아, 맞아.
아, 맞아요.
계셨어요.
맞아요.
근데 오늘 딱 하는데 문득 맞아, 우리 그때 그랬었지 이런 생각이 들면서 되게 감회가 새롭더라고요.
맞아요. 아, 그 정도로.
그리고 저는 진짜 우리 숲별 이 관객분들은 정말 하나구나 싶었던 게 아직도 안 앉으실라 했는데 라젠카 딱 올라오니까 다 앉아 계시더라고요. 네. 역시
내심 기대했다 안 했다?
기대했다기보다 저희가 앉으라고 안 했으니까 안 하시나요? 했는데 앉아 계시면 잘하셨어요. 네.
예, 저는 진짜 딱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보헤미안까지 딱 하시고 라젠카 때 앉아 계신 게 너무너무 좋았을 것 같아요.
잘하셨어요. 정말 잘하셨어요. 네.
예. 여러분, 그만큼 진짜 저희가 여러분 괜히 하는 말이 아니라 부산 진짜.
아니 근데 부산 부산 하지만 사실 여기 타 지역 분들이 더 많이 계세요. 아시죠? 그래서 뭔가 와, 여기에 부산 현지인들의 힘과 기존 이 숲별분들의 힘이 합쳐져서 나오는 함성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만의 소리가 아니에요.
바다, 숲, 별이 모이면 이렇게 되는구나.
맞아요.
아, 네.
약간 그 왜 저희도 어느 지역이나 뭐 나라에 가면 약간 그 분위기에 취하게 되는 게 있잖아요.
맞아.
네.
그 문화에 익숙해지죠.
맞아요.
네.
다음에 이제 전주 가게 되면 다들 이렇게 환호하신 거 아닐까 조금 걱정했어요.
얼쑤?
포레스텔라 딱 나왔어. 소리 질러!
아니 뭐 전주가 구경만 있는 거 아니잖아요.
아, 그렇죠. 뭐 전주는 소리의 고장이라고
와, 어디
또 완전 다르게 더 그분들이 득음을 하시잖아요.
해서.
소리가 더 일단 숯별분들이 지금 부산 오셔가지고 한 두 음 정도 득음해 가셨거든요.
아.
맞습니다.
이미 올라갔어요. 근데 전주에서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맞아요.
예.
네.
정말.
오늘 부산에서 이 정도니까 대구 때도 기대해봐도 되겠죠?
아유, 나이 들더니 점점 이게.
저도 나이가 먹나 봐요.
능글능글.
예.
예.
아무튼 저희가 정말 이렇게 열심히 이 관객분들과 함께 달려왔는데 이제 정말 마지막 곡만을 남겨놓고 있어요.
네. 아, 맞습니다.
그 전에 우리 오늘 콘서트가 어떻게 흐름이 갔는지 형이 좀 다시 한번 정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이제
좋아요.
네.
네.
모먼트가 됐네요, 이게.
네, 오랜만에 녹색 어머니가 된 것 같아요, 바다입니다.
정리해주세요.
예, 아까 형호 씨가 1부 초반에 멘트에서 말씀드렸다시피 1부는 굉장히 좀 시네마틱한 영상의 도움을 받아서 여러분들께 스토리를 전해드리고 싶었어요. 이 세계수의 탄생과 그리고 평화, 그리고 잠시 위기가 찾아왔죠. 학생 잘 듣고 있죠? 네. 잠시 위기가 찾아왔어요. 하지만 저희 모두가 함께 Save Our Lives, 지구를 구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분은 내 마음의 주단을 깔고 그분이 저희 페르시아 왕자님이 필두로 해서 다시금 저희가 찾은 평화와 함께 축제를 벌여보자 라는 느낌으로 그런 스토리로 신나는 곡들을 준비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오늘 축제는 정말 대성공이었던 것 같아요. 정말 저희가 잘해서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정말 마음껏 즐겨주셔서 이 축제가 정말 탁 완성이 됐던 것 같습니다.
맞아. 오늘 특히 오늘 앉아 계신 숯별분들께서는 이 스토리를 완벽하게 이해하셨다라고 볼 수 있는 게 라젠카가 쿠키 영상의 일부인 줄 알고 다 앉으셨어요.
네. 아,
축제가 끝난 줄 알고 다 앉아 계시더라고요.
진짜 대박.
그렇죠. 그렇죠. 거기 서 있으면 그것도 축제인 거였는데 라젠카의 딱 꼭지점을 알아보신 거예요.
아. 오, 진짜 최고.
리스펙.
진짜 멋있습니다. 와.
네.
그래서 이렇게 왔는데, 네, 계속 이어나가 주시죠.
예. 그렇죠. 이제 마지막 곡에 대한 얘기를 하고
끝인가요?
그렇죠.
있죠.
예.
민규야, 민규야, 정신 차려.
네. 어떻게요? 민규 씨 와카와카 때 에너지를 다 써가지고. 근데 여러분 진짜 아셔야 돼요. 민규 씨가 와카와카 할 때 아시는 분들 계시지만 그 입고 있는 금색 의상이 굉장히 무겁습니다. 근데 그 안에 이렇게 두꺼운 옷을 또 입고서 정말 민규 씨가 엄청난 에너지를 발산하면서 어우, 왜 이렇게 벌써 수염이 올라오려고 하고 있어요. 왜 사람이 너무 피곤하면 수염이 이렇게 막 금방 올라오거든요. 근데 정말 존경합니다, 민규 씨. 대단하시고.
그 의상이 여러분 100만 원이 넘어요.
맞아요. 민규 씨를 정말 공들여서 준비한 의상이에요.
이번 의상을 위해서 진짜 의상팀에서 정말 협찬은 포레스텔라 협찬이 아직 안 했나?
아니에요.
그래서 기쁨을 했는데 진짜 이 정말 그 옷을 찾아내서 와카와카가 살았어요.
네. 네. 맞아요.
진짜. 또 덕분에 많은 분들이 또 황금 제주도 가져와 주시고, 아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우리가 진짜 우리 황금색 얘기가 나왔는데 마침 우리 마지막 곡이 약간 황금색이에요.
맞아요. 그렇죠. 아, 이렇게 연결시킨다고요? 좋습니다. 네.
그리고 형 귀에도 황금색이 있네요.
아, 저 오늘 네.
아니 왜 이렇게 근데 많은 분들이 소리 지르시는 이유가 이게 예뻐서도 있지만 옆모습이 너무 예쁘다.
제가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부를게요, 노래. 네, 이렇게.
난 압구정 가면은
아, 오늘 부산에 오니까 제가 자꾸 죄송해요.
아예 평화고 뭐고 없어. 그냥 배두훈 얼굴 보여주면 돼.
부산에 오니까 자꾸 제가 정신을 조금 이성을 좀 놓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여기서 오늘만 즐겨야 돼.
죄송합니다.
오늘만. 예.
네.
아무튼 우리 정말 열심히 달려왔고 우리 정말 3년 동안 너무 힘들었잖아요. 이렇게 평화가 온 것도 정말 얼마 안 됐고 여러분들께 너무너무 고생하셨다라고 메시지 전달해드리고 싶어서 또 Save Our Lives도 불렀고 오늘 이 부산 콘서트를 마무리하면서 이 곡을 꼭 불러드리고 싶었습니다. 정말 우리 모두 너무 고생 많았고 정말 앞으로 우리 잘 해내자라는 뜻으로 조수미 선배님의 챔피언스 준비했습니다. 네. 정말 우리 한 마음이 돼서 정말 주먹 불끈 쥐고 이 노래 같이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여러분 부산에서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감사했습니다. 부산 콘서트 일요일에서 지금까지 저희는 포레스텔라였습니다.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